총단이 준비한 마산대 심방. 책상이네.
이거는 작은 책상이고 큰 책상은 또 따로. 이거 눈 밝나요 혹시?
괜찮나요?
혹시 약간 숙일 수 있나?
아니야, 이렇게 하면 돼.
괜찮은 것 같아. 괜찮아.
와우.
예인이가 밝고.
<laughs> 그러면은 성훈이가 밝은 게 나아.
제가 근데 제가 높이 있어가지고.
나 괜찮은데?
고양이다. 되게 뚱뚱한데?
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.
네? 얼마 전에도 있었어?
지금 약간 사람들도 많이 오고.
그러니까.
되게 밝게 나오네요.
그러게 잘 찍히네요.
나비타. 군대에서 막 그랬는데.
잘 먹겠습니다.
그 마늘 좋아하지 않나요?
네.
마늘 좋아해요.
네, 그것도 제보를 듣고.
누구지? 누가 제보했지?
누가 마늘을 좋아하노?
사실 그런 말 안 했긴
좋아하세요?
어딨지 질문? 잠시만요. 질문이 어? 그러면 예인 순장님부터 대표단에 들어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.
네?
짜라라.
뭔 소리예요?
대표단에 들어오게 된 계기나 이유?
솔직하게?
한번 적어주시면
혹시 책임 간사님께 보고가 되나요?
그러니까 이게 어떤 질문인가요?
그런 거 아닙니다.
그냥 진짜 나는 그냥
그냥 나눔.
진짜 나눔입니다.
저희 막 그런 사람 아닙니다.
그럼 어떻게?
그냥 운영 간사님이 마지막에 가시기 전에 대표단 구성을 하고 가셨는데
처음에 이 질문을 준비했던 이유가 마산대가 좀 사역하는 부분이 좀 힘들잖아요. 왜냐면 그 당시 간사님이 좀 제대로 된 그 정해지지도 않은 직이었고 또 좀 <clears throat> 그걸 하면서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. 좀 물론 주는 순모임 받는 순모임도 있지만 CCC 말고도 예를 들어 막 장기 선교로 간다거나 아니면 여러 활동을 한다거나, 솔직히 말하면 이 경남도 너무 좁고 그 좁은 데서 그
끝.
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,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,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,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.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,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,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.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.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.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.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, 한 걸음마다.